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 개구리가 아닌데 뭐였더라? 안녕하세요, kimyangtulTV 양털입니다. 모아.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그 두 번째 고스트 탈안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안귀. 음, 이름을 놓고 생각을 해보면 눈이 탈출했다는 뜻인가? 모르겠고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신비아파트에서 이제 나올 고스트들에 대한 정체를 꽁꽁 숨겨왔거든요. 그런데 마트에 갔더니 아직 나오지도 않은 고스트들이 피규어 장난감으로 먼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하나 샀지. 삼만 삼천 원. 나 이제 돈이 없어. 그러니까
구독, 구독, 구독.
자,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그 두 번째 고스트 탈안귀 신청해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go go! 싱싱싱티비님, 삐기의 게임일상님, 론님, 포포푸푸님, 신비아파트 기다렸소님, 퓨어바닐라 쿠키티비님, 정수주님암님, 김병수님, 히히님, 조승래님, 민재님, 가면귀님, 고한성님, 만재박의 군침이 싹두노의 루피님 께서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원하는 신비아파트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댓글 달기 전에
<laughs> 구독. 자, 우리는 지금 신비아파트의 새로운 시즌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그 두 번째 고스트인 탈안귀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은 탈안귀의 몸에 있는 눈을 만들고 있어요. 아니, 예고편을 보니까 일단은 안경 쓴 애들이 뭔가 위험해지는 그런 뭔가 그런 느낌? 어, 지금 안경을 쓰고 지금 김양털티비를 보고 있는 분 있나요? 안경 벗어! 안경 벗어! 탈안귀가 우리를 잡아갈지도 몰라! 아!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오, 개구리가 아니었는데 뭘 만들고 있었더라. 아, 맞다. 잘 보면 탈안귀도 안경을 쓰고 있어요. 어서 안경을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탈안귀의 안경은 보라색. 아니, 요즘 보라색 안경을 쓰는 사람도 있나? 아, 뭐 얘는 귀신이었지. <laughs> 근데 안경을 씌워주다 보니까 왠지 화가 난 미니언즈 같기도 하고. <laughs> 탈안귀의 머리에도 눈이 곳곳에 있어요. 마지막 눈까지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자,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 퇴마사 그 두 번째 고스트, 눈이 많아서 약간 징그러운 탈안귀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신다면 감사세요. 네? <laughs>